안녕하세요, 너티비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곤충이 만든 대로 바로바로 짜잔! 이 개미인데요. 이게 곰개미로 추정돼 보여요. 근데 여기 위에 아직 많이 남았다는 사실. 지금 곰개미들이 3마리가 있는데 여기 이 굴이 찾으면은 얘네들이 파기 시작할 거예요. 집을. 근데 여기에 여왕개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이 개미들이 열심히 찾고 있는데 이 개미들이 먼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와, 한 마리 더 들어가네요. 개미들이 총 4마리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아직 들어가지 못한 개미들이 많고요. 우와, 이 개미들이 제가 인생 처음 키워보는 개미들인데요. 얘네들은 잘 살기 마련이야. 근데 어제 집에 개미의 천적이 딱 한 마리가 있습니다. 바로바로 개미 귀신입니다. 이 친구는 따로 리뷰를 안 했는데 개미 귀신을 데리고 왔는데요. 이 개미 귀신이 지금 함정을 아직 안 팠거든요. 지금 개미, 이게 얘는 사무라이 개미로 곰개미들을 잡아먹는 개미예요. 일단 오늘은 주인공이 요 녀석이 아닌 개미니까 오늘은 다른 개미를 소개할 거예요. 근데 저 개미는 곰개미잖아요. 근데 이렇게 안 내려가. 지금 아직도 3마리가 있고요. 아, 여기 개미들이 빨리 들어가야 제거를 하거든요.